안녕하세요. 네이버 카페 부르기의 금융상담소 운영자 부르기입니다. 여러분 알고 계시나요? 전업주부도 은행에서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한도는 300으로 작지만 만들 수 있습니다. 어디서 만드냐고요? 바로 카카오뱅크입니다. 카카오뱅크는 우리가 흔히 이용하는 신한은행, 우리은행, 국민은행 등과 같은 1금융권 은행입니다. 대출을 사용해도 1금융권인 은행보다 2금융권인 캐피탈, 카드사, 저축은행 등을 사용할 때 신용등급이 더 떨어집니다. 그래서 소액으로 잠깐 사용할 돈이 필요할 땐 현금 서비스, 카드론 활용하지 마시고요. 마이너스 통장 활용하세요. 마이너스 통장이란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통장에 마이너스 기능이 추가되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평소에는 일반 통장과 구별이 안 되고요. 통장 잔고보다 돈이 더 필요할 때 은행과 미리 약속한 금액만큼 통장에서 돈을 더 찾아 쓰고 갚을 수 있는 통장을 말합니다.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었습니다. 한도는 300만 원입니다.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었다고 이자가 바로 나가는 건 아니고요. 돈이 필요할 때 찾아 쓴 금액만큼 사용한 날짜에 따라 이자가 부과됩니다. 은행과 미리 약속한 한도 내에서 필요할 때 필요한 만큼만 찾아 쓰고 돈이 생기면 통장에 채워두기만 하면 되는 편리한 통장입니다. 마이너스 통장 한도가 300입니다. 필요한 돈은 50이고요. 통장 잔고는 15만원 밖에 없습니다. 일반 통장을 사용할 경우 15만원을 찾고 35만원은 다른 데서 구해야 합니다. 마이너스 통장의 경우에는 통장 잔고 15만원과 마이너스 한도 300 중 35만원이 더해져 50만원을 찾아 쓸 수 있습니다. 통장에는 마이너스 35만원이라고 찍힙니다. 마이너스 한도 300 중 35만원을 사용했고 남은 한도는 265만원입니다. 남은 한도 265만원도 필요할 땐 언제든 찾아 쓸 수 있고 돈이 생기면 갚을 수 있습니다. 이자도 사용한 기간과 금액에 따라 부과됩니다. 그래서 한도를 개설해두고 사용하지 않을 경우 이자가 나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평소 시간 있을 때 하나쯤 만들어 두시면 좋으시고요. 소액으로 짧은 기간 돈이 필요할 땐 신용카드 서비스, 카드론 대신 활용하면 좋습니다. 저도 카카오뱅크 마이너스 통장을 사용합니다. 크게 보이는 숫자 55만 4,655원 보이시나요? 그것이 통장 잔고입니다. 그리고 아래 출금 가능 금액이라는 작은 글씨 보이시나요? 355만 4,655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출금 가능 금액은 통장 잔고 55만 4,655원과 마이너스 한도 300이 더해져 표시된 금액이고 355만 4,655원을 뽑아 쓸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와이프도 이번에 카카오뱅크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었습니다. 소득자료나 그 외 어떤 서류도 필요 없었고요. 시간이 오래 걸리지도 않았습니다. 먼저 카카오뱅크 어플 설치 가입해 주시고요. 로그인 후 첫 화면입니다. 가운데 0원이라고 표시된 곳 보이시나요? 통장 잔고가 0원이라는 뜻입니다. 계좌 개설로 돈을 넣어두지 않았습니다. 마이너스 통장 한도가 개설되면 0원이라고 표시된 글씨 아래 출금 가능 금액이라는 작은 글씨와 금액이 표시됩니다. 화면 우측 아래 빨간 화살표 바로 옆에 점점점 표시 보이시죠? 클릭해 주시고요. 클릭 후 화면입니다. 화면을 아래로 좀 더 내려주시고요. 화면을 아래로 내리면 비상금 대출이라는 메뉴가 보입니다. 그걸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비상금 대출 아래 마이너스 통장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건 소득이 증빙되는 직장인들을 위한 메뉴고요. 우리는 비상금 대출이라는 메뉴를 클릭하면 됩니다. 비상금 대출에 대한 간단한 소개가 나옵니다. 살펴보시고요. 신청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가계대출, 상품 동의 등등의 화면이 나옵니다. 다 동의 주시면 되시고요. 실명 인증 등등을 해주시면 결과가 나옵니다. 비상금 충전금액 300만원, 대출금리는 3.274% 나왔습니다. 비상금 충전금액이라는 말은 마이너스 한도를 뜻합니다.
예 버튼을 눌러 충전했습니다. 바꿔 말하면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었습니다. 비상금 충전 완료. 바꿔 말하면 마이너스 통장이 개설되었습니다. 카카오뱅크 첫 화면이 바뀌었습니다. 보이시나요? 0원이라고 표시된 글자 밑에 출금 가능 300만원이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통장 잔고가 없어 잔고는 0원이라고 나오고 마이너스 한도 300이 개설되어 출금 가능 금액은 300만원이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마이너스 한도가 개설되었다고 이자가 나가는 것은 아니고요. 통장에서 돈을 찾아 써야 이자가 부과됩니다. 이제 300만원 내에서 편하게 돈을 찾아 쓰고 쓴 금액과 날짜만큼 이자를 부담하면 됩니다. 앞으로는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 신용카드 현금 서비스 카드론 사용하지 마시고요. 미리 만들어둔 마이너스 통장 활용하세요. 카카오뱅크에서 신용등급 확인하는 방법에 관한 영상도 올려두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지금까지 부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